1년 전 건강검진에서 위축성위염 진단을 받았고 그 후 장상피화생 3단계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음식도 조심하게 되고 건강관리에도 신경이 쓰이네요. 이제 1년쯤 지나다 보니 초기와는 다르게 일상에서 실천 가능한 위축성위염 질환 관리법이 궁금한데요. 피로회복제 같은 음료나 여러 음식들을 어디까지 먹어도 되나요? 또 위축성 위염은 증상이 없어도 꾸준한 치료와 관리가 필요하다던데 어떤 관리가 필요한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네, 위축성 위염은 대부분 증상을 일으키지 않거나 일반적인 소화불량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위축성 위염은 혈관이 보일 정도로 점막이 얇아진 상태로 노화의 한 과정으로 볼 수도 있고 만성위염이 지속되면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위축성 위염을 조기에 관리할수록 병변이 넓어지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위축성 위염이 증상이 없어도 더 이상 점막의 손상이 진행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관리가 필요합니다.
위축성위염 언제든지 재발할 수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네, 위장은 외부의 물질, 즉 음식물을 계속 받아들이고 소화하는 기관으로 위장 점막의 자극이 항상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장 질환은 치료 이후에도 잘못된 식습관과 불규칙한 생활 패턴을 교정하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재발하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잘못된 식사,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위장 상태에 맞는 치료를 하면 위축성 위염 등 각종 위장 질환이나 위장 증상의 재발을 줄일 수 있습니다.
위축성위염, 식단관리와 치료 얼마나 중요한가요?
위축성 위염은 위장 건강을 잘 챙겨야 하는 상태입니다. 위장 건강을 해치는 식습관 및 생활 습관의 개선과 동시에 치료가 함께 병행되어야 치료 효과를 높이고 점막의 손상이 진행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위장의 전암병변을 가진 환자에 한약을 투여한 여러 임상연구를 보면 한약이 만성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위점막 이형성증에서 위의 점막 변화를 역전시킬 수 있고 각종 증상을 완화할 수 있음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위전암성 병변의 초기 단계에서 더 효과적이라고 보고하고 있어 진단 초기에 관리와 치료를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의료진을 통한 정확한 검사와 진단을 받고 적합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위축성위염 치료 후 어떤 식습관이 도움이 되나요?
보고에 따르면 비타민 A나 비타민 C, 비타민 U, 베타카로틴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이 위점막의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는 물론 생활도 규칙적으로 하여야 하고요. 딱딱하지 않은 음식을 천천히 충분히 씹고 넘겨야 됩니다. 너무 뜨겁거나 찬 음식은 피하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소화에 부담이 되는 고지방식이나 구운 음식, 짠 음식, 매운 음식은 줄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인 피로 또 스트레스를 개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진료와 병원 내의 식인 상담을 통해 본인에 맞는 식습관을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장상피화생 환자가 피해야 할 음식은 어떤 것이 있나요?
장상피화생은 만성위염의 한 종류로 위 점막의 위샘 조직이 소실되며 소장이나 대장의 점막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 위샘 조직의 소실로 위산 분비가 저하되어 소화불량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음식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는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그래서 짠 음식, 기름기 있는 육류, 특히 구운 고기나 튀긴 음식, 끈적이는 음식물들 또는 견과류와 나물과 같은 섬유소가 많은 식품, 김을 조심해야 되고 기호식품인 커피나 녹차, 홍차, 술 등의 음식을 주의해야 합니다.
장상피화생 식습관만 고치면 완치된다던데 사실인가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식습관의 변화만으로는 장상피화생이 이미 진행된 점막이 본래의 위장점막으로 회복되기는 어렵습니다. 장상피화생은 식습관 관리와 치료를 병행하여 병변의 진행을 늦추거나 손상된 점막의 재생을 유도해야 합니다. 위축성 위염 또는 장상피화생 환자분들께서는 식습관과 생활습관 교정이 바탕이 되는 병원에서 관리와 치료를 함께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주기적인 위내시경을 통해 병변이 진행되는지 확인해 보시도록 권유드립니다.